중국하고 대만 분들이 또 난초 부귀란을 배우러 오셨습니다. 난초만 오십 년 하셨다 그랬죠? 오십 년, 사십 년?
他说你오십 년 他你做了五十年的兰
오십 년. 근데 오십 년 하시는데 부귀란은 처음 보시는 거.
五 十年，
啊， 五十年，那你这个富贵兰你是第一次，
오십, 오십 년.
第一次，嗯，
第一次近距离接触啊，제일 처음이랍니다. 이렇게 가까이 접촉한 거는 처음이랍니다.
음. 어, 그냥 어, 개탄 거라고 얘기해서 개탄 거라고 대박 난 거라고.
它是红，应该是红花哈，它那个
<laughs>
빨간 꽃이 핍니까?
아니요, 백화가 펴요.
一一白色的。
白色的이게 입장, 입장이 두 장을 할 때도 없어질 때도 있어요?
음. 네, 그게 비료를 질소질 비료를 하거나 환경이 안 좋거나 습이 나쁘면은
어. 아, 네. 이거는, 아, 이것도 백모난, 진사 백모.
백모단, 진사 백모단. 예. 자촉도 이렇게 나오잖아요.
아, 那你看它的新苗，它不也是这样子？
새끼도.
여기서 뗀, 뗀 게 바로 분초한 거, 떼낸 거예요, 이거.
你问他这
이게
啊，
本这本，
이게 풍란만 있는 특징인데 이렇게 묵, 묵줄이 있어요.
等一下，嗯，
이렇게.
嗯，这个，这个叫墨，只有这个这个墨这条线，它才会变化。
이게 있어야 이제 변화, 변화를 하는 거예요. 그 모든 식물 중에 이 특징은 풍란밖에 없어요.
嗯嗯，
이 묵은.
所有的植物当中，只有这个风兰它才有这个东西。그럼 묵이 안 들어간 거는 안 좋은 거죠.
어, 그래도 묵도 한 가지 애야. 호처럼 묵도 한 가지 애인데, 금모단은, 금모단, 흑모단은 묵이 들어가고, 백모단은 묵이 들어가면 안 돼요.
예, 예.
그리고 이 묵 색깔이 빨간 걸 혈묵이라 그래요, 혈묵.
那就不行了。嗯，부기전 저한테 있어요?
예.
있죠? 거기 있어요.
그리고 그 부회장하고 회장한테 한 분씩 큰 거 에이스로 선물한 거예요.
예.
그게 부귀전이에요.
아, 이거 부기전.
你那本单给我看一下。
예.
그 금모단.
예, 금모단.
금모단은 중간에 노랗다.
예, 서반,
맞죠?
서반.
서반이 노랗게. 보름달!
서반 거.
그러니까 춘란으로 치면 보름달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이 난담을 이제 중국 사람, 대만 사람이랑 이렇게 같이 하시는데, 대만에서 난초 오십 년 하신 분이 이왕 할 거면은 최고 좋은 걸 사야 된다. 최고 좋은 종자를 사야 된다.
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국에서 한다 그러면 사실은 이거 좋다 그러는데 뭐 그렇게 비싼 거 아니거든.
어. 네.
그러니까 중국에, 중국에 지금 일경구화 한, 한 척에도 거의 다 몇천만 원, 몇천만 원씩 하니까 이거 똑같이 중국에서 하면 무조건 되는 거예요.
예. 요거는 촉수도 많, 촉수도 많잖아.
像这种意哈，也有可能出于无量。
음.
지금 말씀드린 가격은 일본은 더 비싸요.
네, 일본에.
일본은 더 비싸. 근데 이게 좋은 게 한국하고 일본하고 난초가 공용으로 거의 유통돼요. 그리고 지금이 아직 난초가 이 풍란은 사월에 깨어나요.
응. 응. 응.
그래서 지금이 최고 안 이쁠 때야.
这个 就跟那那 是一模一样的，
사월, 오월이 최고 이쁠 때야.
对。
我们达 摩
겨울에 잠자고
지금 아직까지
达达
있거든요.
자고 있어요.
摩的出意是一模一样的。
现在呢，哈，哦，嗯，예.
사월, 오월 되면 보통 지금 가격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가 튀어요.
대만 유튜버, 한국 유튜버 지금 배틀. <laughs> 배틀 붙었어. 참, 참 옛날 생각나네.
그 무지를 뗐는데 그렇게 무지가
옛날에 이런 난초 보면서 일본에서 이런 난초 보면서
다음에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.
바뀔 거야.
예, 이렇게 또 나올 수.
군침을 흘렸는데 우리가 십 년 만에 이렇게 난초 키워갖고 지금 대만하고 중국에 수출을 하니.
얘, 얘 같은 예. 살려면 이런 거 사야 돼요.
이 기회를 갖고 있어요.
응?
它这个这一苗是这里出来 的，
그래서
그때는 말로만 하는 줄 알았어요.
还原了，但
에이,
근데 지금은 완전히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.
是这一 苗再出来， 有可能就回来了。
어,
이제 대만도 가봐야 되네.
음.
대만 대만한데. 방식 그대로 중국에 가르쳐주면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보다 돈 더 좋아해.
它总的就分了这什么雪墨、金牡丹、白牡丹。
난도 더 좋아하고. 금모단, 백모단, 흑모단.
金牡丹、白牡丹、黑牡丹。
어. 거기에 부귀전. 가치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 이게.
어,
제가 이 흑모단은 스토리가 있어.
예, 어,
내가 난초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스승님이랑 공동 투자했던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여기서 분양을 한 삼십 번 나갔어.
它有一个协会，有一个协会，然后它的花
한 십오 년 동안.
이, 이 분에서.
每一个都不一 样
예, 흑무, 어, 그래서 내가 오늘 이게 이렇게 변한 거야.
啊，十七万，便宜啊，我们都只要一百万啊，兔子都一百万，它只十七万而已啊，
이제 변신한 거, 변신, 변신. 배틀, 배틀.
是不是？
응.
是不是？你给他。
변신. 이것도 좀 보여줘요.